자, 보시는 품종은 메도우락입니다. 자, 금년에 이제 저는 이제 하우스를 좀 늦게 내렸습니다. 지금 이와 같이 자, 1차 이제 비대가 끝나고 자, 조금 있으면 2차 이제 비대가 이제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산가리, 수용성 인산가리를 지금 이제 관주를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수정 불량이 이제 걸리는 것들은 전년도 그 꽃눈 분화 시기에 그때 인산가리나 인산칼슘을 주셔야 됩니다. 그때 인산가리나 인산칼슘을 주지 않고 그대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수확에 들어가면 수정 불량이 많이 이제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 시기 꽃눈 분화 시기에는 인산가리, 인산칼슘을 줘가지고 꽃눈을 최대한대로 튼튼하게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그대로 키웠다가 이제 수정 다음에 이제 수정에 들어가면은 수정 발생이 이제 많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꼭 인산가리, 인산칼슘이 굉장히 중요하다. 제가 이제 작년에도 이제 노지에 인산가리하고 인산칼슘 엽면 시비를 했습니다. 그 결과 굉장히 꽃눈이 형성이 잘 됐습니다. 특히 이제 하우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인산가리, 인산칼슘을 꽃눈 분화 시기에 자주 해주셔야 수정 불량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메도우락, 이제 메도우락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금일 제가 아시는 분 저번에 유튜브에 계속 띄우신 공읍면의 68세 그분도 지금 메도우락하고 인디고 출하를 했는데 메도우락이 가격이 더 나왔습니다. 4만원 초반대가 나왔습니다. 자, 공판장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저장성입니다. 저장성과 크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이 좋은 경우, 이제 과분이 좋은 경우에 이제 가격을 더 줍니다. 자, 이와 같이 지금 메도우락은 지금 분이 이와 같이 닦아집니다. 이와 같이. 그렇기 때문에 이 메도우락이 과분이 있고 그 다음에 열매도 굉장히 큽니다. 지금 제주도에서 지금 제가 컨설팅 해준 그 젊은 그 농가분은 지금 메도우락에서 굉장히 수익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열매도 크고 지금 수확량이 굉장히 많아서 지금 계속 공판장에서 좋게 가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특성을 알고 이 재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좀 이와 같이 이제 금년에 이제 금년에 이제 메도우락을 이제 무가온에서 이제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지금 분들이 이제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하우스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재배를 이제 시작을 하니까 아마 장점과 단점 이런 것들을 이제 보충을 해서 저한테 이제 묘목 사가시는 분들 집중적으로 이제 관리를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같이 열매도 균일하고 지금 군도 과분도 좀 이와 같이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제 관리를 했다 나서 어떤 사람은 성공하고 어떤 사람은 이제 실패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재배 그 다음에 특성을 이제 알고 재배를 하신다면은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메도우락은 수정률이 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산 칼슘, 인산 가리를 꽃눈 분화 시기에 적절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수정 불량이 반드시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집중적으로 이제 하우스에서 열매도 크고 가분도 좋고 해서 지금 공판장에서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 뒷부분이 착색이 안 된다고 하는 것들은 이 뿌리 힘에 비해서 과다 착과량입니다. 과다 착과량이고 그 다음에 나무가 너무 우거지기 때문에 햇볕이 충분히 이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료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렇게 열매들이 햇볕을 충분히 이제 받을 수 있도록 관리하고, 또한 이와 같이 저는 이 가운데 이 메도우락이 직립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가운데 햇볕이 들어갈 수 있게끔 이와 같이 지금 벌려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무들이 비해서 웃자람도 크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건 햇빛입니다. 햇볕이 충분히 들어가야 열매들이 정상적으로 비대라든가 착색이 된다는 것에 중점을 두고 이와 같이 저는 지금 옆에다 가운데다가 이렇게 벌려서 햇볕이 들어가서 열매들이 이제 균일하게 익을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식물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착색 불량, 비대 불량 모든 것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사람이 편하게 농사를 질 것이 아니라 식물들이 가장 어떻게 하면 식물들이 편안한 상태를 만들 수 있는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농사를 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메도우락이 직립성이기 때문에 좀 이와 같이 아래다가 이제 철사, 굵은 철사를 만들거나 이와 같이 차광망을 넣어서 햇볕이 가운데로 충분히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년에 이제 아마 보시면 알 것입니다. 이 메도우락이 열매가 크고 동시에 익는다는 거의 장점을 이제 살려서 금년의 결과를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메도우락이 지금 인기가 많습니다. 자, 노지에서 특히 장마전에 이제 수확이 가장 빨리 끝나는 것이 이제 메도우락입니다. 그렇지. 그리고 이제 저장성이 굉장히 좋다는 거. 저 비가 와도 웬만하고는 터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배 어떻게 재배했냐에 따라서 그 품종의 이제 특성을 이제 살려서 수확을 하셔야 우리가 좋은 가격을 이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오늘 메도우락 이 하우스 지금 토경 재배 지금 메도우락에 대해서 오늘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